아, 이제 거의 막바지네.
이제 스티커만 받아서 바깥 세상으로 나가면 됨. 너희 스티커 뭐 배정받음?
난 버뚜풀.
난 뚜박초. 너희보단 내가 낫네. 헤.
넌 스티커 뭔데?
난 피카뚜. 와, 피카뚜 부럽다.
그러게.
아, 나도 피카뚜 스티커 배정받았으면 좋았을 텐데.
야, 조용히들 좀 해. 여기 너희만 있냐?
어, 쟤는 나랑 같은 라인에서 숙성했던 앤데.
조용히 좀 하자고.
야, 너 A-4 라인 2층에 있었던 빵이지?
그래.
거기서는 떠들어도 뭐라 안 하더니 왜 갑자기 뭐라 하냐?
하, 니들 스티커 뭔데? 나 전설의 포켓몬 뮤뚜 스티커야. 나보다 아래 등급들은 다 조용해라.
헐, 뮤뚜라니.
미쳤네.
야, 그래도 어차피 탑차 타고 편의점 가면 다 똑같은 운명인데 너무 뭐라 하지 마라.
똑같은 운명? 과연 그럴까? 우리를 산 인간들이 빵봉지를 뜯고 가장 먼저 스티커부터 확인하는데 너희들 스티커 보고 울지나 않음 다행이다. 하하.
참나.
반면 내 스티커를 뜯는다면 아마 세상 떠나가라 환호를 하겠지. 하하하하. 에잇.
어? 저기 사람 온다. 우리 이제 옷 입은 다음 바로 탑차 타나봐. 어디로 가려나? 두근두근.
잠시 후.
대박! 드디어 포켓몬 빵을 사다니! 그 어렵다는 걸 내가 해냈다! 탑차가 딱 맞춰서 들어오니 어떡해? 역시 어제 꿈이 너무 좋았어. Oh yeah!
띠리리리리 치크.
가을아!
오빠, 에?
오빠가 선물 줄게! 짜잔!
헐! 포켓몬빵이잖아.
정말 어렵게 구한 빵이야. 엊그제는 새벽부터 편의점 돌았고 어제는 하루 종일 동네 마트도 돌고 옆 동네까지 다녀옴. 이거 진짜 핫한 거야. 알지? 오빠가 얼마나 고생해서 이 포켓몬빵 사온 줄 알면 울 가을이 눈물이 아주 그냥 펑펑 날 거야. 이 어려운 걸 오빠가 해냈다. <laughs>
아, 뚜식 오빠 고마워.
그래, 우리 가을이 이 능력쟁이 오빠 선물 마음에 들어?
응, 너무 좋아.
딴딴딴 딴딴딴.
누구세요?
성검이 오빠, 이거 먹으라고.
가을아 왜? 포켓몬빵이네? 이거 구하기 어렵지 않았어?
어여뜨와 괜찮아.
어렵게 구한 포켓몬빵을 이렇게 쉽게 나한테 주다니.
오빠 가줘. 나 한다. 안녕.
가을아, 잘 가. 이상하다. 요즘 여자애들이 왜 이렇게 포켓몬빵을 가져다 주지?
컷.
이때까지 봐주세요.